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남양주시를 홍보하는 시민 리포터가 시정 소식지인 도란도란을 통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갑니다. 지난해 12월 선발된 2020 남양주시 시민 리포터 16명은 남양주시의 인물, 맛집, 명소 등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할 예정입니다. 지난 31일 시민 리포터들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워크숍이 개최됐는데, 이날 워크숍에서 남양주시는 리포터증을 전달하고 장한이 작가의 글과 소통이라는 주제의 강의도 열었습니다. 워크숍에 참석한 한 참여자는 이번 워크숍을 통해 아이템을 찾고 기사를 작성하는 듯 취재 활동에 필요한 노하우를 얻어 이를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시민들과 소통하는 리포터가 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남양주 시정 소식지 도란도란은 2월호부터 친환경 재생용지로 제작해 환경보호에 앞장서고, 본문의 글자 크기를 확대해 시력 약자 등 많은 시민이 구독할 수 있도록 개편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